안녕하세요, 제로입니다. 이번 패치로 델타세븐 외전이 출시되었는데요. 레벨이 높은 던전이다 보니 제가 알고 있는 팁을 공유하고자 이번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외전에서 획득할 수 있는 영웅은 현재 PVP에서 활약하고 있는 마리아 그리고 제이크, 이 두 영웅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파티 구성은 라이언, 김소빈, 실비아 이렇게 세 영웅으로 파티 구성이 됩니다. 그 이유는 첫째로 이 세 캐릭터는 스테이지에서 파밍이 가능합니다. 라이언은 5-1-4 스테이지에서, 김소빈은 2-2-4 스테이지에서, 실비아는 5-5-6 스테이지에서 드랍이 됩니다.
이름으로.
일단 마리아 외전 스테이지는 257이라는 많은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라이언, 김소빈, 실비아의 한계 융합 이후 레벨작을 하기 매우 좋습니다. 전투를 해보면 여기 침식체들은 주로 디펜더형 침식체가 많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소빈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라이언의 경우는 적의 스킬을 뒤로 빼주는 핵심 역할을 하게 됩니다. 바로 passive skill, Man of Steel로 인해서 적 보스의 뒤로 돌아가 아군의 딜러들을 지켜주는데요. 그러면 이 구성으로 마지막 보스인 이터를 잡는 장면을 함께 봐보시겠습니다.
완료. 조심하세요. 결과는 승리뿐이지. 훤히 보이네. 훤히 보이네. 훤히 보이네. 훤히 보이네. 훤히 보이네.
이건 아플 수 있습니다. 자세가 엉망입니다.
마음껏 떠들어. 입사가 되는 환상자. 의도는 자, 불꽃놀이나 감상하라고.
이거는 좋습니다. 다시 훌륭하고 매너를 지켜주십시오.
마음껏 떠들라고.
이건 아플 수 있습니다.
훤히 보이네.
아직이다.
훤히 보이네. 훤히 보이네.
매너를 지켜주십시오.
완료. 결과는 승리. 발사 권한 탈취 성공. 좌표 입력 완료.
이렇게 파티를 편성하면 100 이터니움이 소모되니 참고하셔서 즐거운 파밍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델타세븐 외전 파밍에 대한 팁을 함께 알아봤는데요. 혹시라도 더 좋은 정보가 있으시다면 댓글을 통해서 알려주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바이!
하나의 도시, 두 개의 세계. 어반 판타지 RPG 카운터사이드.